저희 timeradio 방송을 들으실 때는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사용하여 청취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은 컴퓨터의 화면 보호기 기능을 아시나요? 화면 보호기는 컴퓨터가 켜진 상태에서 일정 시간 아무 동작도 하지 않았을 때 작동합니다. 요즘은 화면 보호기가 작동하지 않고 화면이 그냥 꺼지도록 설정되어 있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과연 화면 보호기는 도대체 뭘 보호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번인 현상이라 불리는 형광 연소를 막기 위함입니다. 쉽게 말해 같은 화면을 오랜 시간 계속 표시하면 화면에 잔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화면을 계속 움직여 주는 거죠. DJ 산이와 함께하는 인포테인먼트. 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이DJ 인포테인먼트 시간으로 또 다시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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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자꾸 그게 돼요. 부담이 옵니다. 어땠어요? 화면 보호기.
아니, 그러고 보니까 뭘 보호한다는 거였나.
음. 오늘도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런 거 생각 안 굳이.
그냥 받아들이죠. 화면
그러니까
그렇지. 뭔가 뭐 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하지, 그냥.
보호기라고.
도대체 뭘 보호하는 걸까? 네, 사실 이게 조금 더 딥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음,
그러면은 너무 이제 과학으로 넘어가고 좀 지루하실까봐
아,
오케이.
그래도 약간 엑기스만 추려서 얘기한 거거든요.
네.
음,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보편적인 모니터, LCD 모니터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이제 박스
네.
음.
CRT 모니터라고 해서 볼록 화면 나온
아,
네네.
거, 그 CRT 모니터를 사용했었는데 이제 그때 사실 화면 보호기가 필요했던 거고, 사실 요새 LCD 화면 같은 경우는 그게 많이 필요 없대요.
음, 어,
왜냐면 뭐 자세하게는 설명 안 할게요.
어,
근데 그 모니터에서 이제 화면을 우리가 보게 만드는 그 장치가 이제 전자 빔을 쏘는
음,
네.
장치가 있는데, 이제 그 빔을 계속 오래 쏘면 이제 그게 화면이 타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아,
아하.
그래서 한 화면을 계속 놔두면 그 화면을 표시하기 위해서 빔이 계속 한 곳에 오랫동안 예, 그죠.
열을 받는구나.
장시간 빔을 쏘기 때문에 그게 형광 물질이 타버리면서 그게 번인 현상이 발생하는데 이 비슷한 걸 언제 여러분들이 요새는 CRT 모니터를 잘 안 쓰니까
아,
네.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요새 비슷하게 어디서 그런 걸 보실 수 있냐면 핸드폰에 가끔 이 OLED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는 스마트폰에서 종종 나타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화면을 쓰다가 넘겼는데 그 전
네.
펑 터져.
화면이 약간 잔상으로 남아있다거나 그런 거 겪어본 적 없으세요?
아.
아.
아니요.
핸드폰에 예, 그 OLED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는 스마트폰에서 종종 나타난다고 해요.
아. 너무 계속 튼 나머지 그게 약간
그렇죠. 예, 예를 들어서 뭐 게임을 할 때 한 화면으로 되게 오랫동안 켜져 있어야 하는 게임을 계속 틀어놓고 있다가 이제 꺼요. 그럼 이제 바탕화면으로 가는데 아직 그 게임 그게 남아 있는 거야.
아, 뭔지 알아요.
아.
네, 그런 경우가 종종 있죠.
아,
아.
그게 바로 이 번인 현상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신기한가요? <laughs>
신기해요. <laughs> 와,
어우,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저는 매주 이번에는 다음번에는 <laughs> 어떤 신박한 걸로 또 여러분들을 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까.
정말. 이 압박.
아직까지 훌륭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진짜 전혀 그 압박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훌륭합니다.
아, 네.
훌륭합니다.
저도 이제 알아보면 사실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뭐 제가 소개해드린 것도 있지만 뭐 소개해드리기에는 약간 조금 덜 신박하다라고 하는 것들 중에 되게 소소하면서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것들도 알아보면서 또 보면서 개인적으로 또 재미가 또 있어요.
이쯤에 산이 DJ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저희 지금 200명에 육박하는 이
아,
아, 그렇죠.
매회차 청취자분들 이 방송을 들으시고 계시다면 지금도 한 200분 정도 되실
그러니까요.
아니, 200분 두 번 육박했는데 뭘 매번 육박하는
텐데
<laughs>
것처럼.
이때쯤에 더 늘어났을 거예요. 지금 저희 흐름 탔기 때문에 많이들 질문을 보내주시라.
맞아요.
정말, 네.
그럼 저희가 선물도 드린다
선물 드린다.
그렇죠.
말씀드립니다.
질문만 이거 궁금하다라고 질문만 했는데도 선물을 드리는 이렇게 자비로운,
그럼요.
이렇게
네.
이렇게 너그러운 친절한 방송 어디요?
친절한. 타임 라디오.
타임 라디오 어디로 보내드려야 합니까?
다디언 타임 라디오입니다.
어디로 보내드려야 합니까?
그 뭐 인스타, 뭐 페이스북, 네.
저희 이메일도 있고요.
지금 주소를 제가 어디로.
<laughs> 집 주소 알려주면 뭐 우편으로 보낼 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집 주소 어디. 아, 네, 죄송합니다.
네, timeradionz@gmail.com.
네, 그렇죠.
네.
네.
사연 보내주시고 질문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안 그래도 지금 방금 우리 보노 DJ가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또 감성타임 코너에서 지난 시간에 얘기하기도 했지만 감사하게도 우리 지난 20회
네.
네.
또 그 인포테인먼트 코너가 아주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네. 네.
아름다운 조회수를 기록했죠.
그렇죠.
아름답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사실 그 이유가 확실히 이번에 느꼈잖아요. 역시 먹을 거다.
어쩔 수 없습니다.
먹을 거지.
예.
먹고 사니즘에 반영이 된 거다. 네.
그러니까요. 네.
먹고 사니즘.
<laughs> 먹고 사니즘.
네.
네, 그러니까요. 뭐 저도 물론 이제 뭐 섭섭하진 않아요. 뭐 제가 이것저것 되게 신박한 약간 그런 것들, 뭐 테니스 얘기도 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되게
네. 테니스.
신박했습니다.
신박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자동차 막 주유 막 이런 것도 신박했습니다.
네.
예, 이제 그런 거 했는데 그래도 확실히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에는 먹는 것만한 게 없다.
먹는.
어쩔 수 없다.
네, 그렇죠. 뭐 최근은 아니지만 또 화사 그 얘기 했나요?
아, 곱창.
화사?
네, 화사
아, 뭐 엄청
곱창, 곱창.
곱창도 그렇고
떴다고.
음.
없어서 못 판다고 하시던데.
게장 요새 김부각까지 해가지고서 아주 그냥 먹는 족족 난리 나는데
<laughs> 음, 음,
네.
사람들이 다 심리가 다 그런 것 같아요.
음.
먹는 얘기하면 괜히 그 사람 따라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먹고 싶죠.
먹고 싶죠.
네.
옆에서 누가 집에서 누가 여동생이 라면 끓여도 그냥 한 입 뺏어 먹고 싶다가 다 뺏어 먹고 그런 게 사실 사람 심리 아니겠습니까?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역시 먹는 거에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방금 비유 너무 신박하지 않았습니까?
네. 라면 비유?
<laughs> 라면 비유.
라면 비유? <laughs> 네.
이 모든 유행이 그 여동생의 라면에서 비롯되었을 가능성이 되게 엄청 크네요.
아, 그럼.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또 이번에도 잠깐
음.
네.
먹는 얘기를 좀 하자면 지난번 20회 때 방송을 들으시고 한 청취자분께서 더 맛있는 곳이 있다.
네. 오, 맛있는.
가성비 갑.
네, 가성비 갑이고
오.
auckland 가성비 갑 2탄.
그렇죠. 2탄인 거죠.
아, 1.5탄.
1.5탄 정도. <laughs> 네.
저희는 1.5세대고요.
오. 그죠. 아,
네.
예, 알겠습니다.
맞죠. <laughs> 그렇죠.
네.
1.5탄 정도 되는 데인데 모르실 거예요.
네.
왜냐면 이거는 식당이 아니거든요.
아,
여기는 어딥니까? 바로 글렌필드에 있는 태평 슈퍼마켓.
네.
중국인 슈퍼마켓 있잖아요. 포라나 로드.
피비텍 있는 그 건물.
그렇죠.
나 어디 말하는지 알 것 같아.
네. 그 안에 있어요. 슈퍼마켓이고도 중국 마켓이기 때문에 그 안에 뭐가 있어. 그 기껏해야 그 야채 채소 팔고 그런 거 하겠지 했는데 그 안에 슈퍼마켓 안에 들어가면 뭐가 있냐?
있어. 있어요. 음.
치킨집과 만두집이 있습니다.
음, 음.
모르셨죠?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지금 보니까 하루 디제이는 아시는 것 같은데
근데 같은 데인가요? 같은 데일 텐데?
어디 가요? 치킨 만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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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딩딩 치킨이란 이거 얘기하면 되나?
띵띵.
말해도 되나?
말해도 되나? <laughs> 네, 딩딩 치킨이라는 곳과
네.
<laughs>
네.
대박 만두집이 있는데 거기가 엄청 맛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음.
말해도 되죠. 저희
그죠? 우리
근데 저희
지금까지 상호 다 오픈했으니까.
여태까지 계속 다 말하긴 했네요.
맞아요. 막,
네,
네, 네.
갑자기 너무
네, 갑자기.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딩딩
네. 띵띵.
<laughs>
네.
치킨이라고 하는데 여기 순살 치킨이에요.
음,
아하.
네, 그래서 여자분들이 좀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손에 안 묻히고 먹을 수 있어서.
손에 안 묻히고 먹을 수 있으니까.
음,
그리고 여기 양념이 진짜 맛있고 한데 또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따로 또 매운 소스를
음.
추가.
추가하실 수가 있어요.
오케이.
오,
따로 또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달짝지근한 양념 말고 좀 매콤한 소스가 또 나온다고 해요. 그 반반으로 시켜서 후라이드 먹고 매운 거 그 양념 달짝지근한 양념 먹다가 또 후라이드를 또 매운 소스에 찍어서 또 드시면 좋다고 하네요.
어, 음,
그렇게 해서 강력 추천해가지고 소개해달라는 또 청취자분의 제보가
음.
한국 가게인가요?
있었습니다. 네, 한국 가게입니다.
근데 딩딩.
네, 딩딩.
아, 왜 딩딩일까요? 딩딩.
그러게요.
딩딩.
네.
오케이.
그 만두집도 있는데 그 대박 만두집에 뭐 찐빵 뭐 이런 것도 있고 만두도
<laughs> 음.
아.
있는데 네, 맛있다고 해요. 그래서 뭐 2불 3불 그 핫도그 얘기하시니까 핫도그도 맛있고 여기 핫도그도 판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저는
아, 그래요?
오.
가보진 않았어요. 근데 핫도그도 판대요.
어.
여기 핫도그도 맛있다고 뭐 더 맛있다고는 사실
어. 전 부모님이 사오시는 거를 먹었었기 때문에 네, 제가
아,
오.
가서 먹질 않았었어요. 그래서
네.
음.
음.
핫도그도 맛있고 만두도 맛있고 또 찐빵 이런 것도
음.
오케이.
맛있다고 하니까 가보시면
좋은 곳이네.
먹고 싶네요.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먹는 얘기는 또 여기까지 하고 또
음.
네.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또 코너로 들어가야 되는데 무슨 얘기를 할까 또 고민이
네.
음.
됐습니다.
네.
음.
어쨌거나 뭐 그 앞에 인트로도 그렇지만 또 메인에서 또 신박한 얘기를 또 알쓸신잡 또 이렇게
네.
그쵸.
해야 되니까요. 또 무슨 얘기를 할까 했는데 그 나이
네네.
나이?
얘기를 네, 나이 얘기를 오늘 좀 잠깐 해볼까 합니다.
나이. 오케이. 저 지금 눈 땡그레졌어요.
아니 뭐 눈 땡그레질
아, 저희
뭔 얘기를 할까?
것까지는 없고
신비주의를 이제 벗는 겁니까?
무슨 의미지?
우리 나이 오픈한다고?
아니요. 우리 나이를 오픈하는 게 아니야.
나이 오픈?
우리 나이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죠?
네네.
<laughs>
뭐 대충 뭐 톡톡톡 코너에서도 뭐 20대 후반, 뭐 30대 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네네.
음.
대충 얼추 디제이들의 나이를 아실 텐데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이 한국식 나이 계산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같이
아.
아.
나눠보면 좋겠어요.
Plus one.
그렇죠. 이게 한국식 나이가 실제로 위키피디아에 Korean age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거 아시죠?
오.
아, 그래요?
네.
아, 몰랐어요.
네, 이따 또 자세하게 얘기하겠지만 이 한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한국 나이 계산법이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에서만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위키피디아에도 Korean age라고 치면 나와요.
음.
오케이.
그래서 그 뭐 12월 해가지고 한 해가 넘어가면 한 살이 되는 것, 그렇게 태어나자마자 한 살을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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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하잖아요. 그래서
네.
음.
12월 31일에 태어난 사람은 하루 살고 두 살이고 막
음.
음.
그래가지고 많이 이제 외국 사람들이 막 의아해하죠.
음. 맞아. <laughs>
네네.
음.
네, 근데 왜 그럴까? 또 이런 걸 또 생각을.
유래는 무엇인가?
네, 그래.
네, 유래는 무엇인가? 근데 뭐 다들 대충 건너 건너 뭐 들어본 적은 다 있으실 거예요. 일단 이 동아시아 나이 계산법에서 왔는데 이 동아시아에서는 인간 존중을 하는 거죠. 인간 존중에
어.
음.
기반해서 이 수정이 되는 순간부터 그
음.
어.
착상, 수정, 또 이렇게 biology 잘 모르는데 어쨌든 그렇게 이제 엄마 뱃속에서 엄마가 이제 임신을
음. 네. 음.
음.
하신 그 순간부터 생명이다
생명이다라고 간주를
아.
해서 그때부터 나이를
한다.
음.
먹는다는 것으로 생각을
음.
음.
하고 10달을 채우고 나오면 이제 한 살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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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에서 시작하긴 했지만 10달을 채우고 나오면 한
음.
음.
살이다라고 해서 그 한 살로 시작한다고 하고 또 다른 이론으로는 그 중국에서 이 모든 그 나이 계산법, 동아시아 나이 계산법이 유래가 됐는데 이 중국이 의외로 0의 개념이 없었다고 해요.
음.
되게 최근까지.
아하.
영.
예. 그래서 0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모든 숫자의 그 처음은 1이다.
아.
예.
아하.
처음 알았어요.
예, 라고 해서 1부터 시작한다고 했다고 해요.
어.
그렇죠.
아하. 아주 흥미롭습니다.
원래 뭐 네, 또 수학 얘기를 또 하게 되는데 한국도 그렇지만 여기도 그렇고 가장 먼저 우리가 자연수라고 배우는 숫자 카운팅 할 때 항상 우리가 0부터 하지 않고 하나부터 세잖아요.
음.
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초등학교 고학년 그리고 중학교로 넘어가면서 이제 뭐 정수 뭐 이런 거 나오면서 0을 배우고 또 이제 양의 정수 positive number, negative number 하면서 마이너스 1,
네.
아, 맞아, 맞아.
마이너스 2.
조금씩 지금, 네.
네, 또
지금 자기의 면모를 너무 두각을.
네.
<laughs>
이렇게 넘어가는데 그렇죠. 원래 숫자를 우리가 처음 배울 때, 어렸을 때 처음 배울 때 0부터 배우지 않고 1부터 배우잖아요.
음. 그렇죠.
사실 이제 그런 느낌, 그런 이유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음.
이 농경사회,
농경사회 나왔어요, 지금.
<laughs> 농경사회,
네.
농경사예요.
네, 그 밭일하고
네. 밭일 하시는,
네.
하는 그런 사회에서 이
너무 고급 단어를 우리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농경사회 지금 뭔가 사회 지금 고등학교 사회 지금 시간
인포테인먼트.
그렇죠.
같은.
저는 인포테인먼트를 들을 때마다 산이 씨가 그렇게 해박해 보일 수가 없어요. <laughs> 진짜 엄청난 걸 알고 있는 것 같고.
아닙니다. 저도 다 구글링 하는 거고, 네, 하는데 이 계절이 바뀌는 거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옛날 사람들이 이 1월 1일로 넘어가면서 계절이 바뀌고 그거를 이제 나이로 카운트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네. 네. 음. 네.
음,
1월 1일부터 한 살을 먹는 걸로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아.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중국에서 시작했고 베트남도 일본도 한국도 그 중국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1월 1일부터 한 살이 되는, 그러니까 한 살로 시작해서 한 해가 한 살을 먹는 게 1월 1일에서부터
음,
네.
나이를 먹는 거를 사용했는데 이게 유교 문화의 잔재, 아, 또 어려운 단어인가요?
네. 아, 잔재 정도야 뭐.
잔재. 뭐 쉽게 leftover라고 하죠.
그렇죠.
아, 그럼.
네.
예.
<laughs>
이 유교 문화의 영향인 거를 이제 다들 아니까 이거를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베트남도 그렇고 어느 순간부터 이제 정부 차원에서 쓰지 말자라고
음,
해서 이제는 중국에서 시작했지만 한국에서밖에 사용하지
음.
음,
음.
않는다고 합니다.
음,
그렇다면 도대체 왜 한국은 아직까지 바득바득 이 시스템을 쓰는가, 이 나이 계산법을
음, 음, 음.
음.
쓰는가?
네.
중국도 일본도 베트남도 이제
안 하고
안 쓰는데.
안 하고 있는데 한국이 그렇게 고집 부리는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했었을 때 그 이유로 이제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 한국은 이제 징병제, 지금 한국은 무슨 국이죠?
있는데. 네.
전쟁 휴전국이잖아요.
네네.
아, 네.
그래서 이제 그 남자들이 군대를 가는데 이 징병을 하기에 그 만으로 계산하면은 어려움이 있어서 1년에 한 번 싹 그 나이대를 싹 모집하기 위해서 이 시스템을 버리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네. 아,
뭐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방법이 여러 가지 이유가
음.
음, 음,
있겠죠. 뭐 갑자기 또 나이를 바꾸면 또 혼란이 올 수 있으니까 그 바꾸지 못하는 것도 어려움도 있을 텐데
음,
네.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로 꼽히는 게 바로 이 군인, 이 징병제 때문이라고 합니다.
음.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러게요.
네.
예, 있죠. 네, 군대에서 또 이렇게 한번 딱 몇 살, 20살 이상 해가지고 싹 뽑고 해야 되는데
네네. 네.
음.
누구는 몇 월이니까 뽑고 누구는 뭐 몇 월이라서 안 뽑고, 예,
누군 6월에 오고, 누군 9월에
음.
그죠.
오고, 이런 게.
그러면 좀 더 힘드니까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음, 음,
또 지금 갑자기 떠오르는 게 나이로 했을 때 controversial한 것 중에 하나가 한국에만 있는 컨셉.
음.
이 족보 브레이커들이 계시죠.
아, 그죠.
아,
For
빠른.
그쵸.
example, me.
아, 그거 너무, 아, <laughs>
그렇죠.
네.
맞아요.
<laughs>
저도 사실 연생은 다르거든요. 산이 DJ랑.
그죠.
맞아요.
근데 또 친구로 이렇게 지내는 게 이 앞대가리 컷 이게 있기 때문에 네, 그거 아주 복잡하죠.
음. <laughs> 앞대가리 컬처. 예.
저도 살짝 그래요. 왜냐면 3월생이거든요.
네.
음.
어떤 친구들은 저를 빠른으로 쳐주고 어떤 친구들은 안 쳐줘요.
네.
그래서 저는 빠른 생들이랑도 친구고 저 전해 친구들이랑도 친구고 제 뒤 친구들, 저의 뒤에 빠른 친구들이랑도 친구를 하거든요.
아.
엉망이네.
그렇죠.
<laughs> 완전 엉망이네.
다 친구야.
예.
저도 그런 케이스들 많아요.
음.
제 앞 해에 앞 대가리이신, 뭐 어떻게 표현해야 돼?
앞대가리
네.
뭐,
<laughs> 앞이신 분들,
빠른.
아, 응, 응, 응,
빠른 분들 하고 친구인데 제 뒷 해에 태어난 또 친구고,
응. 맞아요. 맞아, 맞아요.
음.
그럼 이 둘은 어떻게 되는 건가?
그 둘은 뭐, 형 동생 해야죠.
뭐 그렇게 되는 거고, 막 복잡합니다.
예.
<laughs>
하여튼 네,
복잡하죠. 이 한국 이 나이 시스템이 바뀌어야 돼요. 이 빠른이
네,
없었으면 좋겠어.
없어져야 됩니다. 뭐 그렇다고 뭐 지금
복잡합니다.
음.
제가 뭐 보노 디제이한테 형이라고 부르라고 할 건 아니지만 <laughs>
아, 형님, 네,
어우.
네. 안 그래도 지금 이 얘기를 잘했어요.
<laughs>
왜냐면 이 형이라는 호칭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하려고 안 그래도 했었거든요. 이 호흡, 기가 막힌 호흡.
아, 그거 알았죠.
기가 막힙니다. 대본 전혀 지금 제가 모르는 상태에서
아, 정말. 저희 짜고 치는 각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오해하실 것 같아.
누가 진짜 오해할 것 같아요.
오해하실까봐.
누가 들으면은 이거 미리 대본 짰다.
<laughs> 그러니까.
네, 아닙니다.
아,
네, 이 얘기를 그 호칭 얘기를 하기 전에 이 임금 이름, 왕, 한국의 조선, 뭐 고려 왕 이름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야 되는데, 네, 왕이요.
왕이요? 네, 네.
네, 왕 얘기까지 넘어갑니다. 예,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그렇죠.
태정태세 문단세. 네,
예성연중 임명선,
무슨, 어,
네, 네.
광인요연 습격명, 정수원철 고순.
정말.
내친 김에 파이도 한번 올리시죠.
<laughs> 아니, 괜찮습니다. 네, 특히 조선 왕의 이름을 혹시 아시나요? 가장 유명한 왕 두 분이 계세요. 세종 그리고 정조 두 분이 계신데, 뭐 태조 이성계는 좀
네.
네.
예외긴 하지만 세종의 이름 이 뭔지 아세요?
네. 네. 아, 나 이거 알았는데. 옛날에 뿌리 깊은 나무 뭐 이런 거 볼 때.
네, 뿌리 깊은 나무 거기에 나왔죠.
저 안 봤네.
네, 세종의 이름은 이도예요.
맞아, 맞아, 맞아요.
도.
또.
그리고 정조, 그것도 MBC에서 드라마가 있었죠. 정조 이산이라고.
네.
아,
네, 정조의 이름은
아, 이산.
그것도 안 봤네.
이산.
<laughs>
그렇죠. 그 임금 이름에 외자가 많아요.
네.
음,
근데 왜 외자가 많냐 하면 이 조선시대 아까 유교 문화를 얘기했지만 그 유교 문화에는 그 기휘, 어려워요. 저도 처음 들어보는 접하는 단어인데 이 기휘 혹은 피휘라는 이게 문화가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자기보다 높은 사람, 특히 임금님처럼 왕처럼 그 높은 사람들의 이름을 피하는 거예요.
기휘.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아버지가
네.
아,
그 쓰는 성함을 제가 쓰지 않는 거죠. 그리고 함부로 부르지 않는 거죠.
네네.
어,
그러니까 임금, 예를 들어서 임금님 이름이 세종의 이름이 이도라고 하면은 그 백성은 절대 그 백성의 이름이 이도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서양하고 아주 다른 개념이네.
아,
서양은 뭔 주니어 해가지고 계속
아, 어, 맞아요.
그렇죠.
내려가잖아요.
맞네요.
예. 근데
아주 다른 개념이네요.
오,
그죠. 근데 그렇게 되면 또 아이러니한 게 그러면 한자로 하면 되게 겹칠 가능성이
겹칠 가능성이 많은데.
아,
많아지는데 이거 갑질 아니고 임금질 아니냐라고 하실 수 <laughs> 임금질 네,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네, 되게 그냥 한국 말로 한글로 하면 도, 산 이런 식으로 되게 쉬워 보이지만 엄청 잘 안 쓰는
임금질, 네. 네.
음,
한자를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
음, 음,
도지만 사실 그 도가 쉬운 도가 아니라 엄청 뭐 희귀한 도를 쓰고
희귀한 도.
음,
아, 아, 그러면은 다른 도는 쓸 수 있고.
희귀한 산을 쓰는 거죠. 그냥 뭐 산산 이런 거 쓰는 게 아니라 그래서 다른 도는 쓸 수 있는 거죠.
아, 오케이.
다른 도나 다른 산을 쓸 수 있는데 그 한자는 못 쓰는 거죠.
아, 아,
그래서 일부러 배려를 백성들을 배려하는 그 왕들의
음,
음, 어,
배려가 있었던 거죠. 쉬운 걸로 하면 그 이름을 쓰고 싶어도 아무도 못 쓰니까
아무도 못 쓰니까.
어,
한자로 해서 아무도 쓰지 않는 걸 해서 그렇게 쓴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런 문화를 기휘 혹은 피휘 문화라고 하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한국에 보면 이상하게 윗사람을 부르는 호칭이 엄청 많아요.
어, 맞아요.
형, 오빠, 누나, 언니, 뭐 어머니, 아버지도 마찬가지고.
음, 음,
근데 사실 그 사람들이 아랫사람을 부를 때는 그냥 이름을 부르잖아요.
맞아요.
네.
한국이 이렇게 아랫사람은 이름을 부르지만 윗사람을 부르는 호칭이 많은 이유도 바로 이 기휘 혹은 피휘 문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
어,
네, 그래서 함부로 부르지 못하는 거죠. 그 이름을.
음, 음,
아, 호칭이 그래서 많아졌다.
네, 그래서 보노야 하지만 네, 그래서 보노 말고 형이면 형이라고 불러야 되고 그 보노라는 단어를 쓰지 못하는 거고.
음. 아, 예를 들어 뭐, 보노 오빠가 아니라 그냥 보노,
아,
그렇죠. 그 예전에는 이제 아니 오빠만 하는 거죠.
아, 보노 씨, 이렇게.
왜냐면 그 이름을 함부로 붙이면 안 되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어.
네.
맞습니다.
그래서 호칭 문화가 발달됐다.
그래서 호칭 문화가 발달됐다. 왜냐면 외국 사람들은 그냥 이름 부르잖아요.
음, 그러네요.
뭐 제이슨 아니면 뭐 또 제임스,
음, 음, 음,
음, 음.
폴 그냥 뭐 나이가 많든 적든
그쵸, 그쵸.
음,
이름을 부르잖아요.
음,
하지만 이 유교 문화의 잔재로 인해 그리고 그 기휘 혹은 피휘 문화로 인해
음.
음,
그렇게 한국에서 윗사람을 부르는 호칭이 많고 상대적으로 아랫사람을 부르는 호칭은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아주 흥미롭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아,
오늘도 흥미롭고 많이 또 이렇게 인포.
아니, 정보의 스펙트럼이 너무 넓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지금 조선시대 얘기가 나올 리가 없는데, 여기서 <laughs>
어, 너무 재밌어요.
그렇죠. 그렇습니까?
네, 새로운 것을 배우는 이 느낌.
그러니까요. 네, 가끔 보면은 이게 약간 수위 조절을 좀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 게 자꾸 내가 너무 강의하는 것 같고
음.
EBS 살짝 예, 났습니다.
EBS 같고 뭐 역사 강의 아까는
<laughs>
여기서 못다 꿈을 이루십시오.
오늘
과학 얘기, 생물 얘기 막 다 나오는데 네.
네.
타임 라디오의 어떤 다양성을 이렇게 다양성을 담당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요새 대세는 인문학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저는 괜찮다고 보고 또
음.
네.
재밌으니까.
그죠?
네.
맞아요.
유익하지 않습니까, 저희 라디오.
네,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인포테인먼트로 인해.
네.
감사하고 네.
음.
info만 전해드리지 않고 또 엔터테인먼트를 또 함께 전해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감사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더 유익하고 더 재밌고 더 흥미로운 소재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또 나름 들어줄 만한 이야기 산이DJ 인포테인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래 기다렸지 안녕 나의 soulmate. 모든 게 너다워져서 투명한 매듭에 묶여 한시 따위 곳을 못 떠나.